추운 겨울에 여행 간다면 추위에서 동떨어진 따뜻한 곳이 좋은데요. 이번엔 베트남의 겨울을 만나러 가볼 거예요. 서울만큼 춥지는 않아도 겨울은 겨울이죠. 처음 가보는 사파 살짝 기대가 되네요. 쇼생크 탈출 재밌게 보고 있는데 오, 기내식 냄새! 보기에는 맛 되게 없어 보이는데요. 꽤 맛있는 기내식이었어요. 샐러드와 저 진주알 토핑 올라간 치즈케이크 또 먹고 싶을 정도예요. 현금 인출기 없어서 조급한데 인출기 근처 환전소에서 환전했어요.
And you.
환전 비교해서 좀 잘 쳐줬던 인상 좋은 분이에요. 짜먹는 멀미약인데요. 바로 멀미 나는 맛이에요. 하나 둘 와서 기다리는 사파행 버스 승객들. 휴, 이제 마음을 놨어요.
아니, 버스가 바뀌어서 오는 경우도 있다 그랬잖아요. 그게 이거 아니야. G8 맞아요. 아니, 이게 맞아, 여기가.
검은 봉지 안에는 소중한 제 신발이 쉬고 있어요. 캐빈버스는 누울 자리도 넓고 등 마사지도 해주는데 전 잠을 못 잤어요. 여행의 흥분도가 높아서 그랬겠죠? 내 심장을 북처럼 두드리면서 지금 사파 간다고 막 소리치는 것 같았어요. 화장실 가고 싶어요. 밤에 잠시 멈추는 휴게소 구경 가시죠? 안 급하면 안 내릴 듯한 분위기예요. 저는 급했다고요. 오, 공포 분위기 으스스해요. 슬리퍼 빌려 신고 화장실 다녀오는 시스템. 안개가 짙어서 10m 앞이 보이려나요? 작은 승합차로 갈아타고 승객들 숙소 앞까지 다 데려다 주네요. 숙소에 짐 놔두고 쌀국수 집으로 갑니다. 저 이 집 사랑하게 됐어요. 다음에 사파 가게 된다면 다 이 집 쌀국수 때문일 겁니다.
퍼가를 만드시기 위해서 이게 퍼가용.
자, 닭고기 쌀국수 퍼가를 감상해 볼까요? 감상 끝. 뜨끈한 국수야 채소 들어간다. 고수, 상추 등의 채소들을 잡히는 대로 넣어주고 또 넣습니다. 국물 맛이 어머, 입꼬리 올라갔어요. 본격 채소 음미해주고 이거네요. 그릇 옮겨서 자, 이제 시작이다. 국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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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 국물이 와, 국물 적셔서 먹는 이 튀긴 도넛 맛에 눈 뜨는 중인데요. 겨울에 먹어야 진심 맛있나 봐요. 감탄하면서 먹는 거예요. 면 건지고 면 건지고 또 건지고 또 건져 먹어요. 빠른 시간 안에 먹어야 하는군요. 면이 불어서 젓가락으로는 뚝뚝 끊겨요. 숟가락에 모아놓고 어우, 씹을 게 없는데요. 쌀국수는 사파 여행 동안 소울푸드가 되어줍니다. 완면. 엥? 한 그릇 더? 아니요, 아니요, 남을 거. 잘 먹었습니다. 동네 구경 가볼까요? 근처에 작은 식재료 시장이 있네요. 경사 가파른 언덕을 올라가는데요. 다들 안전하게 서행 중이에요.
와, 내려올 때 미끄러지지 말라고 이렇게 되겠네요.
안개 낀 아침.
여기잖아. 사파. 나 사파에 왔다고.
이제야 사파에 왔구나 실감나요. 그런데
와, 하나도 안 보여, 앞이. 안 보여, 안 보여. <clears throat> 뭘 볼 수 있을까요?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호수인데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떤 것이 물인지. 잉어 같은 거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왜 안 움직이지?
오, 미세하게 움직였어요. 뭔가 새로운 건물을 지으려고 오래된 건물을 부수는 것 같죠? 인기 있는 관광지일수록 공사소음이 늘어나죠.
홀로 산책하는 강아지? 여기서 보기로 했는데 안 오네. 아, 미안 미안. 좀 늦었지. 난 이쪽부터 소통 시작하겠어. 판시판산까지 올라가는 케이블카 여기서 타죠. 제가 여행하는 동안 중단되었네요. 올라가도 안 보이니까요. <laughs> 자, 지금 당장 필요한 건 커피가 필요해. 터널, 오, 벽화까지 멋져요. 유럽식 건물이 안개와 만나니 신비로운데요? 이 나라 견생 여행의 자유가 보장되는 건가요? 야, 너도 여행? 일찍 체크인해서 낮잠을 자고 일어나니까 재충전됐어요. 눈에 띈 사람 많은 큰 식당에 입장을 했어요. 배는 안 고프지만 뭐 좀 먹었구나 정도로 먹으려고 채식 메뉴 2개를 주문했거든요. 태국의 쏨땀보다 더 달달한 파파야 샐러드, 제 예상과 비슷하게 나왔죠? 색이 참 초록의 수프인데요. 너무 짰어요. 뜨거운 물을 달라고 해서 더 부었는데 그래도 짰어요. 남겼죠. 너무 짜서요.
안 보여.
깐깐마을 쭉 걸어서 내려가 보려고요. 올라올 때는 그랩 타고 올라올 거고요.
이렇게 해서 쭉 내려왔는데 또 이렇게 해서 가야 되는데 다 진흙이고 깐깐마을 가는 거 포기하고 다시 올라갑니다.
미끄러운 내리막 진흙길은 포기했지만요. 진흙길 아닌 길은 얼마든지 더 걸을 수 있어요.
분위기가 약간 미쳤다. 너무 분위기 좋다. 비도 오고, 또 나쁘지 않은데? 와, 그냥 이거 힐링용이에요. 싶었던 게 저거다. 호수를 몇 바퀴 돌면서 아침 운동을 하는 거. 그러나 난 못한다. 비 맞으면서 뛰어다가 감기 걸리면 감기 걸릴까봐 무섭다. 나의 갈피를 가로막는 나무. 넌 누구냐? 갑자기 퍼레이드라니. 이거 혹시 고인을 보내는 건가? 이거 약간 장례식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뭘까요?
오후 2시 넘었는데 안개 때문일까요? 어둡고 으스스한 기분 드는 풍경이에요. 분위기가 듬뿍 오싹해지죠? 으스스 쇼츠 영상으로 만들어 볼까 봐요. 한국 사람들이 칭송하는 마사지샵을 방문했어요. 등 목만 마사지 60분을 받았는데 오, 괜찮았어요. 또 방문하고 싶어요. 사파에서 할 거 없는 날 와도 좋겠네요. 홈스테이에서 가정식 저녁 식사를 만족해 한대요. 투숙객들이. 그럼 한번 먹어볼까 신청해서 $8를 내고 먹었는데요. 한번 먹은 걸로 만족했어요. 더 이상 그 홈스테이 가정식을 신청하진 않았죠. 사파에는 식당이 많고 다양한 메뉴가 있을 거니까요.